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찾아온 서인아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들고 온 종목도 리플이고요. 자, 리플 지금 이제 삼천이백 원대 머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언제쯤 다시 폭등을 나와줄 수 있을 것인가? 자, 그리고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거고요. 사실 리플의 소식보다는 우리 코인 시장 전체적인 소식이 더 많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영상 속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리플에 대해서 어떻게 투자하셔야 되는지 말씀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 상담까지 한번 영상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여러분들 응원의 댓글, 자, 리플 한 번씩 응원해 줄게요. 리플 화이팅! 다 같이 댓글 달아주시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리플 영상이니까 리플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은요, 제가 어제도 삼천백 원, 뭐 이렇게 후반대, 팔십 원, 구십 원 여기까지 하락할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어제 어디까지 내려갔습니까? 딱 삼천백구십 원대까지 내려갔어요. 자, 보이시죠 여러분? 삼천백구십 원대 저가 딱 찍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단기적으로 보고 있는 관점은 리플이 일단 삼천사백 원대 위로 올려놔줘야지 그래도 이제 상승 가도를 달릴 수 있는 준비가 되겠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날 이후로 계속 볼린저 밴드 이 중앙선 밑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이 위에까지는 올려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리플의 단기적 관점은 삼천사백 원을 일단 넘겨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저는 조금 안타까운 게요. 지금 불장 언제 오냐, 불장 왜 안 오냐 이러시는 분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얼마나 많이 올랐는데 왜 불장을 그렇게 찾는지 모르겠어요. 예전부터 투자하시면서 저점에 잘 모아놓고 중장기 종목들 모아오신 분들께서는 지금 많이 시장이 올랐다고 느끼실 겁니다. 근데 이 시장에 이제 막 들어와가지고 이런데 단기 고점에 물려서 왜 불장 안 오냐, 어? 지금 코인 시장 이거 다 망한 거 아니냐, 시즌 종료됐다 이러시는 분들 보면 조금 답답합니다. 자, 하지만 또 불장이 이게 끝이다, 안 올 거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자, 불장 기다리고 있어요. 이십오 년도에 기다리고 있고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어마무시한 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번 불장, 이번 반감기가 저번과 다른 게 뭐였죠? 바로 이티에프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번에는 비트코인 채권 이티에프가 나온다라고 해요. 자, 이번에 먼저 출시가 돼가지고 지금 거래되고 있는 거, 이 시장을 떠들썩하게 만든 이티에프는 뭡니까? 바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였어요. 여러분, 제가 요것도 나오게 되면 우리 코인 시장 엄청나게 커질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뭡니까? 자, 기관들의 자금이 우리 시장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코인 시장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번에 비트코인 채권 이티에프가 나온다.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자, 우리 기업들이 우리 비트코인을 살 때 전환사채라는 걸 발행을 해요. 근데 그 전환사채에 대해서 투자하는 게 바로 이 채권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는 우리 코인 시장에서 돈을 뽑아먹을 수 있는 대로 뽑아먹으려고 파생의 파생, 이 이티에프는 파생 상품이라고 하거든요. 자, 이 파생 상품 위에 또 파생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이 코인 시장에 돈을 흡수하고 코인 시장으로 돈을 더 몰고 더 크게 성장시키려는 움직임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채권 이티에프가 나오는 것에 대해서도 조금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제가 여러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굉장히 초기부터 다른 유튜버들 얘기하지 않을 때부터 여러분들한테 중요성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렸던 유튜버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번에 채권 이티에프 요것도 지금은 사람들 조용할 거예요. 지금은 유튜브 조용할 거지만 나중에 이거 가지고 막 또 엄청난 얘기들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초기에 잡아가야 되는 거고요. 자, 제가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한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는 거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비트코인 채권 이티에프가 나왔을 시에 이렇게 수혜 받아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만 말씀드릴 거예요. 자, 비트코인 채권 이티에프가 나오는데 어떤 종목이 상승을 할 것이냐? 보시면요, 여러분 일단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나왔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비트코인이 두 배 이상, 지금 거의 이 점 오 배 뛰었죠. 그거 나오고 나서 이 점 오 배 이상 뛰었고, 자, 그리고 제가 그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면서 가장 또 그에 맞춰서 거래소를 상장을 하는데 거래소가 어떤 게 나왔다 그랬어요. 그때 그때 당시에 이디엑스엠. 그러면서 여기에 상장됐던 종목들 중에 비트코인 캐시가 엄청나게 미친 듯이 떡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그때 한동안 난리였었는데 이번에도 여러분 이렇게 채권 이티에프가 나왔을 시에 엄청나게 수혜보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번 불장 시작되기 전에 세력들이 먼저 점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미리 지금 같이 들어가 있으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을 시에 개인들이 먼저 달라붙는 게 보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올리지 않을 가능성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려서 한날한시에 다 같이 들어가서 다 같이 먹고 나올 거고요. 자, 이 채권 이티에프 수혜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제 영상 시청하고 계시죠? 자, 설명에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제가 이렇게 링크를 달아놨어요. 그리고 여기 댓글에도 제가 링크를 달아놨죠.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이런 창이 뜹니다. 자, 여기서 서인아의 미공개 종목, 떡상수혜 종목 꼭 체크박스 해주시고 무료 소통방 참여까지 체크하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숫자만 적으시면 제출이 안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공일공 다시 뭐뭐뭐뭐 다시 뭐뭐뭐뭐 중간에 이렇게 빼기 빼기 넣어주셔야지 제출이 가능하시고요. 자, 이렇게 제출까지 완료를 하시게 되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같이 함께 하시면서 꼭 이 종목으로 불장 시작할 때 수익 한번 크게 확 내고 시드 불린 다음 거기서 불장에서 제대로 여러분들 인생의 퀀텀 점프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계속 불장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지금 비트도 내려오고 뭐 다른 종목들도 가네 마네 비실비실 되는 것 같고 과연 불장이 오는 걸까 싶겠지만 여러분들 우리는 불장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본격적인 불장이 되려면 지금 이 썩은 뿌리를 잘라내고 또 새로운 시작이 와야겠죠. 어떤 얘기냐? 트럼프가 이제 취임하고 나서, 그리고 이제 에스이씨의 수장도 다른 사람으로 바뀌고 나서, 그래서 지금 마이클 세일러가 나와서 새로운 미국 행정부와 에스이씨의 변화로 우리는 암호화폐 전쟁의 종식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인터뷰를 했는데요. 맞는 말입니다. 지금 현재 트럼프는 계속해서 친암호화폐 인물들을 이 행정부에 계속해서 세우고 있고요. 지금 에스이씨의 수장인 게리 겐슬러도 트럼프가 취임하는 일월 이십일에 사임을 할 거기 때문에, 자, 일단 그래서 요때는 일시적으로 이 호재들이 소멸하면서 거품도 빠지고 해서 또 조정이 나아질 수 있지만 이 기대감으로 또 그 전에 상승했다가 그리고 이 이후에 거품 빠지고 나서 다시 또 반등 잡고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세력들의 움직임을 한번 보면요. 일단 씨브이디 자료를 봤을 때 가장 큰 고래인 갈색 고래 굉장히 움직임이 적어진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개인들의 매수세는 다시 올라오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이 조금 더 포기하고 매도를 막 치는 순간 갈색 고래가 그 물량을 다 받아 먹으면서 불장이 시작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비트코인을 모으고 있는 어드레스, 이 지갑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건 지금 엄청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다 갑자기 미친 듯이 불장 터져 버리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절대로 조정이 왔다고 포기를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지금 현재 시점은 지금 우리가 이 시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조정이 또 한번 세게 왔었죠. 근데 이렇게 보시면 조정 왔었다가 어떻게 됐어요? 그 다음에 bull run part two가 시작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불장 파트 투가 시작이 됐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이제 곧 이 불장 파트 투를 맞을 때가 되었다. 아직 이 사이클은 끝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버티면서 투자를 해줘야 되는 거고, 이런 변동성을 버텨내야지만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보시면 크리스마스를 기점으로 예전 반감기에서는 요렇게 사이클이 흘러갔습니다. 자, 우리도 지금 이 파랑색 여기서 크리스마스를 기점으로 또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 한 번도 사이클은 틀린 적이 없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코인 시장은요, 어쨌든 지금은 조금 주춤한 것 같지만 지금 이렇게 힘을 영차 영차 모아서, 여러분 원기옥 아시죠? 원기옥 모으듯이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에네르기파를 쏠 거란 말이야. 엄청나게 상승을 보여줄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사사로이 이런 조정에 일희일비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지루한 장에서도 수익 볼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목 추천드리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또 제가 비슷한 이름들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자, 스트라티스 요거 말씀드렸죠. 자, 오늘 스트라티스랑 스트라이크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요 종목 같은 경우에도 위에 찌르고 내려왔지만 보시면은 오늘 또 이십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했던 종목이다. 자, 그리고 스트라이크 한번 볼게요. 오늘 스로 시작한 애들이 <laughs> 많이 갔네요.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보다는 많이 못 간 것 같아요. 그렇네요. 제가 그래도 요 종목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는 봤었는데 그래도 팔 퍼센트 이렇게 갔었네요. 자, 대신 오늘 스팀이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익 보신 여러분들 모두 축하드리겠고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 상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요 종목들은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아침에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여러분 뭐 질질 끌고 며칠 가져가고 이런 종목들 많이 없어요. 거의 보통 그날 바로바로 시세 나올 때 샀다가 팔고 이렇게 해서 수익 짧게 짧게 보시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블라스트 한번 봅시다. 블라스트는 음 제가 봤을 때 당분간 막 갑자기 상승하는 일은 크게 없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삼 점 이 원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여기서 반등을 잡는지 안 잡는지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한 일주일 정도는 횡보를 하다 그 다음에 방향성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리플 삼천사백 원 어떻게 해요? 뭘 어떻게 해요? 들고 계셔야죠. 내려왔을 때 조금 더 물타기 해서 가져가시면 되죠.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런 중장기 종목은 내려왔을 때 조금씩 나눠서 매수하시고 오를 때 조금씩 나눠서 수익 실현 매도하셔라 말씀드렸죠. 요렇게 계속 매수 매도하시면서 쭉쭉쭉쭉 중장기로 끝까지 가져가시는 거예요. 자, 리플 걱정하지 마세요. 모카버스 보겠습니다. 음, 모카버스 지금 힘이 안 좋네요. 제가 봤을 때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사백육십오 원, 사백오십오 원. 자, 사백오십오 원에서 사백육십오 원. 여기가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서 지켜주고 반등을 하느냐 아니면 뚝 떨어지느냐거든요. 그래서 요 라인까지 하락을 할 것 같고요. 여기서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모카버스 말씀드렸고, 매직에덴. 자, 모카버스 언제 진입하면 좋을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라인에서 반등 잡는 거 보이면 그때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매직에덴. 매직에덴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음, 오늘 마감할 때 오천사백 원 이상 올려놓으면 참 좋겠네요. 음, 오천사백 원 위로 올려놔야 될 것 같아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래야지 조금 더 상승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도지랑 헤데라. 질문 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짧게 짧게 말씀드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도지를 비롯해서 밈코인은요, 지금 차트는 잘 만들어 가고 있어요. 계속 거래량도 줄여놓고 쭉쭉쭉쭉 유지해 가면서 박스권 만들어 놓고 잘 만들어 가고 있는데, 자, 밈코인은 언제 오른다? 화제성으로 오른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머스크의 입을 조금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머스크가 언제 또 밈코인에 대해서 막 떠드느냐, 그걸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도지코인 뭐 지금 들어가셔도 나쁘지 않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들어가 있다가 머스크가 막 입털 때 그때 올라갔을 때 팔고 나오면 좋겠다. 아니면 요거 기다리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오르기 딱 직전에 또 한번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헤데라. 음, 헤데라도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는데 지금 보시면 이 볼린저 밴드 중앙선 밑으로 내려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반등 잡지 못하면 여기까지 떨어집니다. 삼백칠십오 원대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도 오늘 일봉 마감하는 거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종목 버추얼 말씀해 주셨네요. 자, 버추얼 프로토콜 얘기하시는 거죠? 어, 이 친구는 지금 힘이 좋네요. 힘이 좋은데 사실 고점에 들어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죠. 음, 일단 혹시 들어가 있어서 언제 정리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다는 것이면 조금씩 익절 추천드릴게요. 올라갈 때마다 익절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고, 이 친구는 제가 봤을 때 지금 힘이 너무 좋긴 한데 사실 앞에 데이터가 너무 없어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그렇네요. 다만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나 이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스트라티스 요것도 말씀드렸고요. 자, 플로키 한번 볼게요. 플로키도 마찬가지예요. 밈코인은 제가 봤을 때 지금 차트는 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머스크를 조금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플로키까지 같이 수혜받아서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발란체 골룸 말씀해 주셨네요.
음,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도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하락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여기까지 오만 사백칠십 원, 오만 원 초반대까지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조금 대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골렘 한번 볼게요. 골렘은 지금 여기서 반등 잡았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좋은데 오백팔십 원 여기까지 넘겨주면 참 좋겠네요. 그렇게 되면 조금 더 이렇게 상승 가능성이 크게 있기 때문에 육백오십 원 아니면 여기 더 크게 보시면 칠백 원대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엑스, 유엑스 삼천구십 원에 물렸어요. 삼천백구십 원 한번 볼게요. 음, 음. 요 친구는 제가 영상에서 계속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자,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제가 요때 추천드려가지고 우리 삼백팔십 퍼센트, 삼백구십 퍼센트 이상 상승해서 여기서 평균적으로 이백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보고 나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중간쯤에서 이렇게 유지를 해주면 참 좋겠다, 좋은 그림이 그래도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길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천삼백 원에서 이천이백 원대까지도 하락할 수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하이브 알고랜드 지금 매수해도 될까요? 한번 볼게요. 음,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조금 움직임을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당장 매수하시기보다는 내일, 내일 모레까지 한번 흐름 지켜보시고 이 박스권을 완전히 뚫어내고 여기를 자 보시면 요 라인 오백이십 원대, 오백이십 원대를 완전히 뚫어내고 마감을 해주게 되면 이 위에서 일봉 마감을 하게 되면 그날 조금 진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알고랜드였나요? 알고랜드는 지금 들어가시는 거 추천 안 드립니다. 요거는 나중에 한번 보시죠. 매직에덴 바나 앞으로 홀딩해도 될까요? 일단 평단가를 좀 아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매직에덴, 음, 매직에덴 요것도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일단 오천사백 원 위로 올려놔야 될 것 같다. 자, 그리고 바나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볼게요. 이 친구도 지금 많이 빠지는데요. 음. 이만 육천육백 원, 이만 육천칠백 원 요 라인 깨고 내려가게 되면은 거기 밑으로 마감하게 되면 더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일봉 마감 잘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종목 에이다. 평단 천육백팔십 원.
음, 평단까지는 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한 한 달에서 한 달 반 이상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 친구도 미친 듯이 갑자기 막 폭등하는 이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내려왔을 때 물타기해서 정리를 하시는 게 어떨까. 다른 종목 수익 나는 종목 많습니다. 무브먼트. 음, 무브먼트 같은 경우에도 딱 오늘 내일이 기로네요. 천사백팔십구 원, 천사백구십 원 여기 위에서 지켜줘야 됩니다. 천오백 원 이상 안정적으로 천오백 원 이상 지켜주고 여기서 반등 잡게 되면은 또 이 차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도. 근데 그렇지 않으면 하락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체인링크 삼천칠백이십 원. 음, 삼만 칠천 원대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하락세로 돌아섰기 때문에 음, 네, 조금 위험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여기서도 반등을 잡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잘 지켜줘야 돼요. 지금 현재 구간 삼만 천칠백 원 요 라인을 잘 지켜줘야지 하락하지 않고 그래도 반등 잡고 올라갈 기미가 보인다. 자, 다음 종목 모카버스 오백십육 물렸습니다. 모카버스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죠. 요거 아까 말씀드린 거 참고해 주시고요. 도지도 말씀드렸습니다. 평단이 천구백 원대입니다. 리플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상승 전 하락한다는 얘기가 있던데 하락 시 매수하는 게 나을까요? 굳이 저점에서 잘 잡은 거를 전부 다 매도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제가 중장기 종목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말씀드렸죠? 자, 내려갈 때 조금씩 매수하고 상승할 때 조금씩 매도하셔라. 요렇게 잘 지켜가면서 중장기는 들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평단 그래도 잘 잡으셨네요. 자, 그래서 낮게 잘 잡으셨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 또 질문 주신 종목들 전부 다 상담 도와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또 갑자기 상담을 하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늦어졌네요, 여러분들. 제가 빨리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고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여러분들 응원의 댓글 리플 화이팅 혹은 서인아 화이팅 달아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게요. 자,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선물 그 비트코인 채권 이티에프 수혜 종목까지 꼭 받아가셔서 불장 전에 수익 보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고 우린 또 내일 만납시다. 그럼 안녕.